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제가 이런 사연을 적게 될 줄은 정말 미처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그래도 제가 겪은 일이 집안일이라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고 싶어도 제 얼굴에 침을 뱉는 거와 다름이 없어 누군가에게 속 시원하게 털어놓지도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아오기만 하다가 이렇게 저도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익명으로 제 이야기를 후련하게 털어놓고 저도 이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싶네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돈 때문입니다. 아무리 돈 앞에 장사 없고 돈 앞에 부모 자식 없다지만 참 제가 이런 일을 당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에게는 자식이 셋이나 있었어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셋이었던 자식이 현재는 둘만 남았죠. 첫째 딸이 먼저 세상을 떠났거든요. 첫째 딸아이는 출산 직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인큐베이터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심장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선천적인 심장질환으로 첫째 아이는 갓난아이 시절부터 몇 번이나 커다란 수술을 해야 했고 생사의 고비를 넘겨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친정과 시댁 둘 다 집안이 부유한 편에 속하고 남편 또한 사업을 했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에선 문제가 없다는 사실 하나는 다행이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 비싼 병원비와 수술비를 감당하면서 힘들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정도였으니까요. 아이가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났어도 시댁과 친정 모두 절 탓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간호만 하는 저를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저를 참 많이 배려해 주셨죠. 딸아이의 수술로 인해 미국 땅도 밟아보고 대학병원 의사와 안면을 틀 정도였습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어요. 원래 딸아이 하나만 낳으려고 했는데 딸아이가 몸이 약해 계속 죽을 고비를 넘기니 남편이 아이를 더 낳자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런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남편은 제게 이러다 큰딸을 먼저 보내면 우리가 둘째라도 보고 살아야지 않겠냐고 설득했고 그렇게 생각하고 싶진 않았지만 남편 말이 일리 있다 느꼈죠. 그렇게 두 번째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이란성 쌍둥이가 임신되었습니다. 첫째와의 나이 터울은 여섯 살이나 차이가 났죠. 외동딸과 외동아들이 낳은 아이가 태어나고 난 이후 계속 병원에서만 지내고 있었는데 그 사이 태어난 이 쌍둥이 아기들은 양가의 행복이 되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아들과 딸로 성별도 달랐기에 양가에서 무척이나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열 손가락 깨물어 아프지 않은 손가락 없다지만 제게는 아픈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첫째였죠. 첫 아이여서 더욱 그랬고 몸이 약해 더더욱 마음이 갔습니다.
첫째와 달리 쌍둥이들은 아픈 곳 하나 없이 건강하게 태어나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쌍둥이들이 두 살이 되고 첫째 아이가 여덟 살이 되던 해에 자기도 얼른 다 나아서 공주 책가방을 메고 학교도 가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다고 조잘댔고 그 힘든 치료에도 자기 엄마 눈에 눈물 한 방울 떨어질까 숨죽여 울며 오히려 눈물 흘리는 저를 아픈 와중에도 다독거렸던 아기 천사는 빠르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바로 전날 밤까지만 해도 건강해 보였던 아이는 빠르게 상황이 악화되면서 어떻게 응급수술로 손을 써보기도 전에 뭐가 그리 급했던 건지 숨을 거두었어요. 당연히 병원에서는 항상 아이를 보낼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죠. 워낙 난치병이기도 하고 어린 몸으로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언젠가 제 곁을 떠나겠지 떠나겠지 마음을 다잡고 다잡으며 살아오긴 했어요. 그런데 막상 아이가 그렇게 제 곁을 떠나버리게 되니 그 현실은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내가 태교를 잘못한 것인지 무엇을 잘못 먹어서 그런 것인지 약하게 낳은 제 자신이 용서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당연히 제정신을 유지할 리 없죠. 몇 번이나 쓰러지고 매일같이 눈물로 한강을 이룰 정도로 오열했습니다. 아이를 먼저 보낸 부모의 슬픔은 겪어보지 못하면 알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게 감정의 구렁텅이로 처박히던 저를 꺼내준 존재는 다름 아닌 쌍둥이 남매였습니다. 남편이 했던 말이 맞더군요. 큰딸을 먼저 보내고 저도 따라 죽을까 수차례 고민했는데 쌍둥이들의 존재가 그런 저를 말리더군요. 그렇게 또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첫째를 잃었던 충격과 트라우마는 제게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쌍둥이들에 대한 저희 부부의 사랑과 관심은 지나쳤어요. 과보호도 심했죠. 저뿐만 아니라 남편에게도 딸아이의 죽음은 커다란 충격이었는지 쌍둥이들을 물고 빨며 살았어요. 하루는 초등학생인 쌍둥이들에게 용돈으로 수표를 건네더군요. 제가 그런 남편의 육아 방식에 화를 내면 남편은 당신은 우리가 첫째한테 얼마나 큰 돈을 쓰면서 그 아이에게 매달린다고 쌍둥이들을 외면한 거 잊었어? 그때 당시에는 첫째 앞으로 병원비만 한 달에 수천만 원이 나간 적도 있었어. 그때 쌍둥이들은 양가에서 돌아가며 돌봤고 난 남은 아이들의 어린 시절을 함께하지 못한 것도 죄스러워. 그런데 고작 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 용돈으로 준 게 그렇게 잘못됐어? 첫째한테 한 거 반의 반도 안 되는 돈이야. 라며 되려 저를 죄인으로 만들었죠. 저희 부부는 쌍둥이의 훈육 문제로도 굉장히 자주 다퉜습니다.
경제권은 남편이 쥐고 있었던지라 제가 아무리 화를 내고 말리고 훈육을 해도 남편은 들은 척도 하지 않더군요. 그래도 이 분 빨리 태어나 누나였던 딸아이는 어른스럽고 제 속을 많이 헤아려 주었습니다. 하지만 남동생인 아들은 하루가 다르게 크면 클수록 엄마 알기를 우습게 알더군요. 하긴 남편의 태도가 그러한데 아들이 무얼 보고 배우겠습니까? 딸은 제가 같은 성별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제 말을 잘 들으려고 노력했고 저를 잘 따라주더라고요. 저도 그런 딸에게 더 정이 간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저도 엄마이기 전에 한 사람이니까요. 딸아이는 그래서 그런지 아들보다 공부도 훨씬 잘했고 제 속을 한번 썩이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반면 아들은 사춘기가 크게 온 것인지 매일 밖에 나다니면서 학교에서 사고치고 제가 불려다니기 일쑤였죠. 누나인 딸이 뭐라 화를 내고 다그치면 남동생은 딴의 누나의 말은 그래도 듣는 척은 좀 하더군요. 저는 철저히 엄마로서의 권위를 아들에겐 잃었지만요. 아들은 본인이 아빠의 사업을 이어받겠다 큰 소리만 칠 줄 알지 사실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누나인 딸아이가 명문여고에 입학해 명문대에 입학을 하는 순간까지도 아들은 실업계에 입학을 해 비행하기 일쑤였죠. 그런 환경에서 제가 아들을 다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훈육을 하기엔 권위가 없었습니다. 남편도 아들이 점점 성년이 되어가자 문제점을 느끼기 시작했고 결국 유학을 보냈어요. 하지만 유학을 보낸 미국에서도 술을 마시며 방탕히 삶을 살기만 할 뿐 학교에서 오히려 제적까지 당하더군요. 남편은 그런 아들을 한국에 불러내 억지로 군대에 들여보냈습니다. 그쯤 되니 그나마 듣는 척은 했었던 남편의 훈육도 통하지 않았죠. 남편은 그제서야 아들에 관해 제게 상의를 하려 했지만 저도 마음이 많이 상한 뒤였고 아들이 갱생하기도 늦은 시점이었습니다. 남편은 마지막이라 생각을 하며 아들이 전역을 하고 난 뒤 본인 회사에서 일을 배우라 시켰지만 그조차도 제대로 해내질 못하더군요. 출근조차 제 시간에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더니 남편은 그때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본인 아들이 너무 늦었고 잘못 키웠다는 점을 말이죠. 남편은 늦어도 바로잡으려고 노력했지만 그럴수록 번번이 아들은 엇나가기만 했습니다. 결국 화가 폭발한 남편은 아들에게 해주었던 모든 지원을 끊고 집에서 쫓아냈어요. 어이가 없었던 것은 그렇게 오랜 시간 저를 소외시키고 무시해놓고 모든 것을 잃을 때가 되어서야 제게 엄마 하며 손을 뻗더군요. 저는 그런 아들을 외면했습니다.
제가 한 행동이 엄마로서 지탄받아야 할 행동이라고 하신다면 저도 할 말은 딱히 없어요. 하지만 저도 엄마이기 이전에 한 아이를 잃은 사람이고 뒤늦게라도 노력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 보려고 노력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도 감정을 느껴요. 남편과 아들의 숱한 무시 속에서 저는 우울증이 찾아왔고 불면증에 십수년이 넘는 세월 동안 시달렸습니다. 그런 제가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딱 하나, 제 남은 딸아이 덕분이었어요. 딸아이 하나만큼은 제 말에 귀 기울여 들어주었거든요. 당시 딸도 어렸던 나이였는데 제게 힘이 돼주었죠. 남편은 그래도 아들에게 물려주려 했었던 회사를 딸에게 물려주겠다 선언을 했고 딸아이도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딸아이가 그러더군요. 열심히 살아오고 일궈낸 회사를 저런 기본도 안 된 애가 물려받아 말아먹을 뻔했다고 말입니다. 사실 제 눈에도 딸아이가 더 적합했어요. 명문대의 유학 스펙까지 수재로 불렸던 아이이기도 하고 매사가 성실하고 꼼꼼하며 마음도 따뜻한 아이니 회사에 가서도 일도 잘하고 아랫사람도 잘 살피겠다 싶었죠. 그런데 이 일이 아들에게 커다란 분노를 느끼게 했고 아들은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하루는 집에서 혼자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책을 읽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그건 병원에서 온 전화였고 응급실이었습니다. 저는 다급하게 병원으로 뛰어갔어요. 남편과 딸아이 둘 다 크게 다쳤고 교통사고였다고 하더군요. 사고 원인은 브레이크 고장이었고 차 속도가 줄어들지 않아 그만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큰 수술에 시댁과 친정에서도 모두 병원으로 한 걸음에 달려왔고 아들도 병원으로 왔죠. 저는 첫째 아이가 하늘로 갔었던 날과 기억이 겹치면서 제정신을 차릴 수가 없더군요. 악몽과도 같은 시간이었죠. 십 년 같은 열 시간의 대수술 끝에 남편과 딸아이는 다행스럽게도 목숨을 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죠. 의사 선생님의 말에 따르자면 이틀 내로 의식이 돌아올 것 같으니 마음을 놓으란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집에도 들어가지 않고 남편과 딸아이의 곁을 꼬박 지켰어요. 하나 있는 아들은 자신의 누나와 아빠가 큰 사고를 겪었다는데도 병원에 얼굴 몇 번 비추고는 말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대로 남편과 딸아이는 정신을 차렸어요. 그런데 이상한 소리를 하더군요. 회사로 출근했을 때 멀쩡했던 브레이크가 갑자기 말을 듣지 않았다고요. 보험 처리에 필요하니 저는 남편에게 자동차의 수리를 권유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일어났다는 소식에 병원에 온 아들이 남편을 말리더군요. 똥차여서 사고가 난 것이니 차를 바꾸고 그 차는 폐차나 시키라며 성이란 성은 다 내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말도 들어먹지 않던 아들이 그런 소리를 하니 고맙다면서 감동이나 받고 앉아있는 꼴이 기가 차서.
그래서 제가 따로 남편과 딸아이 몰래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자동차의 블랙박스부터 남편 회사 주차장의 씨씨티비까지 싹 다요. 그리고 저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죠. 그 사고는 절대 사고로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 조작된 브레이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 것이었고, 그로 인해 아침 출근까지 문제없던 차량이 사고를 일으키게 된 거였죠. 그리고 브레이크에 손을 댄 인물은 바로 제 아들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정말 믿기지가 않았어요. 아무리 양아치처럼 자랐고 엄마 알기를 우습게 알아도 최소한의 도리는 지키며 살 줄 알았습니다. 자신과 함께 나온 누나와 그렇게 사랑을 해주었던 아버지를 사고로 위장할 줄도 몰랐어요. 저는 그 증거들을 따로 잘 보관하고 복사를 해 아들과 따로 만나 눈앞에서 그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제 아들이 한 행동이 뭔 줄 아세요? 저는 자신이 미쳤다고, 정말 잘못했다고 눈물이라도 흘리며 빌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라 잘못했다고 빌면 이 사실을 숨겨야 하는 게 맞는 건가 아닌 건가 하며 정말 어리석은 고민도 했었고요. 그런데 아들은 그 자료들을 그 자리에서 갈기갈기 찢고 영상을 삭제하며 그 잔해 모두를 자기 가방에 쑤셔넣더군요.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너 정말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짓을 벌였던 거냐고. 그거 도로 다시 내놓지 못해? 라는 제 말에 당신 아니었음 아버지 회사 내 회사가 되었을 텐데 라고 하더군요. 다리에 힘이 풀려 의자에 털썩 주저앉은 저를 보더니 도망치듯 빠져나갔습니다. 제가 내놓으라 난리를 쳐서 그런지 그것들이 복사본이란 사실은 꿈에도 모르는 듯 했어요. 늘상 무시하던 엄마였으니 당연히 바보 멍청이처럼 원본을 들이밀었구나 속 편한 착각을 하더군요. 어쩌다 제 아들이 저리 되었는지 정말 슬펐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원본을 들고 남편과 딸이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남편 사업의 규모가 엄청나게 큰 것은 아니나 중소기업이라 병원에 입원한 상태에서도 바이어들과 연락을 하고 있더군요. 새하얗게 질린 제 얼굴을 본 딸은 무슨 일이냐며 저를 다그쳤습니다. 남편도 그런 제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였는지 병실에 있는 사람들도 다 내보내더군요. 사람들이 나가자 저는 긴장이 풀려 털썩 주저앉았어요. 그런 제 모습에 남편과 딸은 놀라 성치도 않은 몸으로 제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제 입은 진실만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딸은 입을 떡하니 벌리며 믿지 못했죠. 하긴 어느 가족이 자신들을 죽이려 들겠습니까? 보험금과 회사를 노리고 말이에요.
남편과 딸은 제가 들고 온 증거를 보더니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아들을 불러들였고 눈앞에 모든 증거를 던지면서 네가 그러고도 자식이고 인간이냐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죠. 아들은 모든 것이 제 탓이라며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더군요. 우린 그 자리에서 경찰을 불렀고 존속 살인미수 혐의로 법의 심판을 받게 했습니다. 남편도 그쯤 되니 아들에게 모든 정이 떨어진 모양이더라고요. 결국 법은 저희 가족의 편을 들어주었고 아들은 그렇게 징역을 살게 되었죠. 죄질이 매우 악하기 때문이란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편은 그 이후 제게 진실된 사과를 했습니다. 뒤늦어서 미안하다고 말이에요. 제가 헌신해 키운 딸아이는 저렇게 잘 자라주었는데 아들이 저렇게 된 것은 모두 자신의 탓이라며 이제껏 소외시키고 무시해서 너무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군요. 어쩌겠습니까? 미우나 고우나 제 남편인 것을요. 저는 그 사과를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남편은 그 이후 아들을 호적에서 파내려고 사방팔방으로 알아보았으나 친생자의 부모인 이상 호적에 파낼 수도 없더라고요. 딸아이 또한 커다란 충격을 받게 된 것인지 자신은 이제 외동딸로 알고 살겠다며 자신에겐 죽은 언니 하나만 가족이라 못을 박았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의 형태는 또 바뀌게 되었어요. 남편과 딸은 아들과의 연을 끊기로 결정했고 아들은 감옥에 수감되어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죄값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실 저로서는 모든 것이 안타까워요. 남편과 딸은 그러지 말라 저를 말리고 화를 내지만 저는 주기적으로 아들의 면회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잡을 수 있다면 늦지 않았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들이 죄를 뉘우치고 새 삶을 살겠다는 의지를 보이기만 한다면 저도 옆에서 도와주고 싶어서 말입니다. 제가 좀 더 쌍둥이들에게 충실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거고 첫째의 목을 덜 매달고 살았다면 남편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돌리고 싶은 마음이 참 굴뚝과도 같습니다. 지금 아들은 징역을 살게 된 지 이 년이 흘렀어요. 다행히 아들은 죄를 뉘우치는 듯 보입니다. 남편과 딸아이는 여전히 싸늘한 반응이지만 제 강경한 반응에 모르는 척하며 넘기려 애쓰고 있는 것 같아 고맙기도 하며 마음도 무겁습니다. 아들이 저번에 제게 그러더군요. 자신을 왜 안아주지 못했냐고 말이에요. 그 말을 하며 눈물을 흘리는 아들을 보니 오히려 아들이 저를 소외시킨 것이 아니라 제 생각에 스스로가 사로잡혀 딸아이만 이뻐했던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남편과 딸아이에게도 진심으로 사죄하며 연락을 하기 위해 노력 중이고 뒤늦은 엄마 노릇에 마음을 열어가는 중인 것처럼 보여요. 남편과 딸아이도 아들의 사정을 듣고 그렇게 마음의 상처가 많았던 것인지 생각이 많은 듯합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다친 아들의 마음을 위로해 다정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뤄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익명으로 이야기를 하니 참 후련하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